오늘은 고구마밭 풀 베는 날입니다. 현재 저희 밭 모습입니다. 저희의 경우 풀베기는 작물에 따라 시기와 방법이 약간씩 다릅니다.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하는데요. 콩, 고추, 가지 등 줄기 하나가 크게 자라는 작물, 넝쿨식물 포함이고요. 무, 당근, 감자 등 땅속 작물, 호박, 고구마와 같이 줄기와 잎이 땅을 덮는 작물, 부추나 파와 같은 작물로 나눕니다. 그중 오늘은 고구마 풀 관리 방법을 소개합니다. 고구마는 덩굴성으로 땅을 덮는 작물이라서 주변 풀이 너무 크게 자라나면 고구마가 제대로 성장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고구마의 경우 초기 풀 관리가 아주 중요한데요. 대략 오월 중순이나 말쯤 고구마를 심을 경우 칠월 초중순쯤 풀을 베어 덮어줍니다. 현재 저희 밭은 풀과 고구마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풀이 굉장히 무성히 자랐는데 지금 이때 풀을 베어주는 게 중요하고 지금을 놓치면 이후 풀 관리가 무척 어려워집니다. 풀이 워낙 잘 자라기 때문에 풀과 작물 구분도 어려워지고 고구마가 풀에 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구마 풀베기를 할 때 가장 먼저 고구마 줄기를 찾습니다. 풀을 베다가 실수로 줄기를 베면 그 고구마 하나가 통째로 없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고구마 줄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게 뻗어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풀을 벨 때 고구마 줄기를 들어서 위치를 옮겨가면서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벌써 줄기가 많이 뻗었네.
고구마 줄기를 들어 두둑에 올려주었다면 이제 그 상태에서 고랑에 풀을 베어줍니다. 고랑을 중심으로 풀을 벤 후에는 양쪽 두둑으로 풀 베는 범위를 넓혀갑니다. 호박이나 고구마 같이 줄기와 잎이 땅을 덮는 식물은 줄기가 다치지 않게 주의하면서 풀을 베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름이 되고 특히 장마철이 오면 풀이 엄청난 속도와 크기로 자라는데요. 이때 제때 풀을 베어줘야만 고구마가 풀에 치이지 않아요. 또 여름에 자라는 풀의 경우 풀을 베어서 저희가 하듯 밭에 덮어주잖아요. 그리고 비가 한번 내리고 나면 베어놨던 풀들에서 또다시 뿌리가 바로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가 내리고 난 다음 날에는 이런 식으로 풀을 들었다가 놔줍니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자연농에서 풀을 베어주고 덮어주는 과정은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풀베기가 끝나면 몸 여기저기 쑤시곤 하는데 사실 어떤 노동을 하던 한 자세로 오래 있게 되면 자극이 오잖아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매일 몸을 잘 풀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고구마 사이사이에 풀을 덮어주었습니다. 고구마 풀 베기가 끝난 밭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저희의 자연농 생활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